윤석열 입장에 생각해보자는 거죠. 자기가 살아야 돼. 그럼 방법은 뭘까? 내가 만약 윤석열이라면 18일 인근에 어떤 국무위원이 마은혁을 임명합니다. 국무위원회 탄핵을 경직시킬 수 있어요. 어느 정도. 자, 18일 부분에 마은혁을 임명하면 윤석열 탄핵 절차를 진행할 수가 없습니다. 18일 주변에 하기 때문에. 그러면 18일 날 두 명이 나갑니다. 그리고 30일 이후에 두 명을 임명합니다. 그럼 거꾸로 어떻게 되냐? 3대 5가 됩니다.
그리고 마은혁까지 임명했지 않냐.
그러면 그렇죠.
위헌적 요소가 없다라고 하겠죠.
그렇죠. 그렇게 되는 겁니다.
그러면 3대 5가 돼서 각하도 시킬 수 있죠.
그렇죠. 그렇죠. 한 달 후에.
예.
정확히 말하면 5월 20일경에 그렇게 할 수 있다. 5월 20일경에 윤석열이 돌아올 수 있다. 그러면 그걸 막을 수 있는 유일한 길은 두 가지가 있는데 그건 지금 말할 단계는 좀 아닌 것 같긴 한데 <laughs> 그렇게 지금 윤석열과 함께 사유하는 사람들은 거기까지 가 있다고 저는 봅니다.
저들이 쓸 수 있는 몇 가지 카드 중에 하나라고 봐요. 마은혁을 마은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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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라고 그랬는데 막판에 마은혁을 해버렸어요.
예.
그리고 두 명은 임기가 종료돼 버렸어요.
그렇죠.
마은혁 임명했잖아 라고 하면 순간 할 말이 없어지거든요. 마은혁 재판관이 의미가 있는 것은 지금 구성에서 의미가 있는 것이지, 진보적인 재판관 두 명이 빠지고 나서 마은혁 재판관이 들어간다는 건 마이너스 1이잖아요. 진보 구성에. 그러니까 저들은 보수 재판관 플러스 1을 할 테니까 마은혁 임명할 수 있죠. 그때는.
그렇죠.
지금 못하는 거예요.